가슴살 스테이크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.
최고 유명한 거.
네, 근데 정말 쉬워요.
어허, 쉬운 거 좀 해주세요.
진짜 간단한데 엄청 맛있는 오리 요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좀 가까이 가서 볼래, 배워볼래.
네. 오늘 제가 만들 요리 이름은 수미쌤 저 좀 더 봐주시면 어떠 오리입니다. 봐주시면 어떠 오리입니다.
<laughs>
어떠 오리.
이름 너무 긴 거 아니에요?
저 좀 더 봐주시면 어떠 오림.
자, 먼저 자몽이고요.
아, 자몽이에요?
자몽.
껍질을 제거해 주시고요. 이렇게 해서.
야, 이 자몽이 어떻게 사용될지 궁금하네요.
당근을 그냥 이렇게 뚝뚝뚝 동그랗게 쓰시면 돼요.
예.
정말 맛있을 거야. 깜짝 놀랄 거야.
이걸
물에다가 삶아요.
맹물에?
소금을 조금 넣습니다.
또 나오죠, 오랜만에. 예, 아. 또 나오죠, 오랜만에. 예, 아.
아유, 멋있다.
이렇게 해서 삶고 오리는 칼집을 넣어주세요, 그냥.
반은 버린다 봐야 돼.
아, 칼집을.
소금 밑간을 슬쩍슬쩍 해주시고요.
아,
어려운 게 없이 그냥 구워주면 되거든요. 오늘 같이 이제 스테이크 구울 때 팁 하나를 드리면 일단 껍질, 지방 부위가 냄새 많이 나니까 껍질은 바삭하게 굴 거거든요.
아, 근데 나는 껍질이 맛있어.
네.
맞아요. 껍질 맛있어요.
이게 로즈마리거든요. 되게 향긋해지거든요. 향 맡아보세요.
이거 안 됐어요?
아, 어머 어머 어머.
기름에서
엄청 올라온다. 엄청 올라와.
그래서 그냥 쭉 구워주시면 되고요.
기름 좀 더 나온 것 같아.
아, 오, 색깔 봐. 오.
아우. 야.
와.
맛있겠다.
어우, 맛있겠다.
지금까지는 진짜 쉬워요, 그죠?
당근이 어느 정도 익었으면 다 100% 익히지 마시고 한 70% 정도 익으면 이거를 이렇게 버려주시고.
오, 오렌지 주스?
어? 오렌지 주스를
와, 특이하다.
오렌지 주스를요?
진짜 맛있어요.
아, 오렌지 주스를 끓인다고?
푹 졸여주면 돼요. 이 오리가 이 시트러스, 이 오렌지하고 궁합이 엄청 좋아요.
이 오렌지가 이게 끓으면서 지금 당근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?
네, 그래서 당근이 엄청 맛있어져요. 버터를
아하, 오, 신기하네.
야, 도저히 예상을 할 수가 없는.
선생님, 소스 한 번만. 이렇게 되는데 이게 엄청 맛있어요.
오. 지금 먹어도 되나요?
너무 맛있어. 아우, 진짜 환상이다.
와, 대박.
자, 그럼 이제 오리를 와, 엄청
잘 익었다.
와, 상큼해.
아우, 좋다, 좋아. 근데
와.
여기에 당근을
분야가 있어.
어머, 어머.
이 사이사이 꼽는구나.
세 개 올려. 당근 이 소스를
또.
저게 뭐야? 와.
아우.
아, 반칙이다 이거.
어머.
드시면 됩니다.
끝난 거예요?
어우.
와.
이건 포크로 먹어야 되겠어. 우리 포크로 먹자.
포크 갖고 오겠습니다.
이 당근하고 같이 먹어야 돼요? 따로 먹어야 돼요?
당근 따로 따로 드셔도 돼요.
어머, 정말 맛있어.
완전 익히는 것보다 그 정도 살짝 익히는 게 훨씬 더 맛있어요.
야, 이거 봐, 이거.
아, 또 잘 익었네.
어쩌면 이렇게 잘 익었어요?
와.
네, 그러니까 오리는 완전 익히는 것보다 그 정도 살짝 익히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.
어디 냄새 하나도 안 난다.
하나도 안 나. 무슨 냄새가 나.
와, 겉은 바삭하고 간도 이렇게 돼 있고.
진짜 환상이다. 정말 맛.
잊지 마십시오. 요리 제목. 선생님, 저 한 번만 더 봐주시면 어떠 오리?
뭐가 조금씩 바뀌는 것 같은데. 뭔가 좀 이상한데.
계속 많이 봐디 오리.
하도 마지막.
계속 많이 봐줘 오리.